두 점 있고 직선 위에 있다, 맞지?
네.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거지. y는 1, 맞지?
그럼 P가 저 Y는 1 위에 있다는
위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y는 1이고 x는 5로 보이는 거지.
예.
자, 그럼 P는 좌표를 적는다면 문자가 보자. A가 있으니까 P의 좌표가 B는 1이네.
네.
그러니까 A, B겠다. 그렇지?
네.
그래서 AP, BP가 최소가 된다 라는 말은 무슨 소리야? 이 직선 y는 1하고 그 다음에 y는 3과 4니까 더 위에 있을 거야. 자, y는 3, y는 4가 있고요. X는 2, 12. 그래서 2,3하고 12,4가 A, B가 있지.
네.
그러니까 y는 1이라는 게 어떤 말이야? x축 위에서 동점인 것처럼 y는 1 위에 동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돼? 대칭 아니야? A prime 어디서 y는 1에 대해서 대칭하니까 얘는 y는 3인과 1이니까 뭐가 어?
1대칭이라는 소리죠.
그치, y는 1이 되지.
1대칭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뭐가 돼? 이렇게 해서 이거지. 이때 요 교점일 때가 P가 되겠지. 그래서 이 최소가 되는 P의 좌표는 뭐다? 이렇게 될 때 교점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두 개 합의 반이 1이니 합의 두 배가 합의 두 배니까 얘는 뭐다? 마이너스 1 되겠네.
네, 이해했어요.
이해되죠? 그렇게 이렇게 해서 요 닮음이겠지.
다음 보여주시죠.
그래서 바로.